1767년 조선 영조 43년 경상도 산음현에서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고작 7살에 한 여자아이가 아이를 낳았다는 보고가 조정에 올라온 것입니다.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고 조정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보고를 받은 영조 대왕은 깊은 탄식을 내쉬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요괴의 짓이다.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단 말인가? 그 산음현이란 곳은 대체 어디인가?
경상도의 외딴 고을 산음현, 산음은 이름 그대로 산의 그늘 아래 자리한 깊고 음습한 땅이었습니다. 그 마을 한복판에서 기이한 소녀 하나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 소녀의 이름은 종단. 그녀는 태어날 때부터 이상했습니다. 생후 21일 만에 초경이 시작되었고 3살에 음모가 자랐으며 5살 무렵에는 이미 가슴이 발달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종단이를 지켜보며 그녀가 평범한 아이가 아니라 요괴라고 생각했습니다.
세상에 종단이 봤어요? 어떻게 그런 아이가 겨우 7살이래요?
글쎄 말이야, 아무리 봐도 그 애가 7살이라는 건 말이 안 돼. 이건 분명 요괴 짓이야. 우리 마을에 뭔가 있어.
마을 사람들은 종단이를 지켜보며 그녀가 평범한 아이가 아니라 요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이 아무리 종단이를 욕해도 종단의 어머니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 종단이 다른 아이들처럼 평범하지 않아도 그저 귀한 내 새끼일 뿐입니다.
그 후 7살이 되던 해 종단의 배가 이상하게 부풀어 올라왔습니다. 종단의 어머니는 이 일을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엄마, 배가 너무 아파요. 뱃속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배가 아프다고 호소한 종단이는 얼마 후 아기를 출산하게 되었습니다. 종단이가 아이를 낳았다는 소문이 퍼지자 산음현 마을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건 요괴 짓이 분명해. 이걸 빨리 조정에 알려야 돼.
그렇게 종단이라는 7살 어린아이가 아기를 출산했다는 소식이 영조의 귀에까지 들어간 것입니다. 영조는 이런 기이한 일을 듣도 보도 못한 일이라며 어사 구상에게 조사를 명합니다.
어사 구상은 명을 받들라. 지금 즉시 산음현으로 향해 이 괴이한 사건의 실체를 낱낱이 밝혀 돌아오도록 하라.
영조의 명을 받은 어사 구상은 마침내 산음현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임무는 단 하나, 어떻게 7살 아이가 아이를 낳았는지 그 진상을 낱낱이 밝혀내는 것이었습니다. 어사 구상은 산음현에 도착하자마자 마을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각자의 말과 표정, 눈빛까지 놓치지 않으며 꼼꼼히 조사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내 이놈들, 이 어사 구상이 모든 것을 알고 찾아왔느냐? 감히 거짓을 입에 올리는 자는 참형을 면치 못할 것이다.
나으리, 저희는 정말 아무것도 모릅니다요. 이 모든 것이 요괴의 짓이 아니깐요.
그러나 아무리 신문을 하여도 모두가 자신은 무관하다며 발뺌할 뿐이었습니다. 이에 어사 구상은 사건의 진상을 밝히는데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때 한 어린아이가 어사 구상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아이는 다름 아닌 종단의 오빠 이단이었습니다.
나으리, 제가 봤습니다. 소금 장수 아저씨가 제 노예를 겁탈한 걸 제가 봤습니다.
소금 장수라 하였느냐? 이 아이의 말이 참이더냐? 어찌 어른이라는 자가 그런 천인공노할 만행을 저지를 수 있단 말이냐?
이단이에게 범인으로 지목된 이는 소금 장수 송지명이었습니다. 그는 산음현과 염전을 오가며 소금을 팔던 떠돌이 장수였습니다.
나으리, 잘못했습니다. 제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닙니다.
닥쳐라 이놈! 감히 그런 죄를 짓고도 목숨을 부지하려 하느냐? 이 일은 반드시 주상전하께 아뢰어 그 죗값을 치르게 할 것이다.
비록 사건의 진상이 밝혀졌으나 사람들의 비난은 소금 장수 송지명이 아니라 오히려 종단이를 향했습니다.
결국 종단이는 요괴였던 게 분명해요. 아니면 어떻게 그 어린 나이에 임신을 할 수 있었겠어요?
그 후 어사구상은 산음현에서의 조사를 모두 마친 뒤 조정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이번 사건의 내막과 그간의 경과를 빠짐없이 영조 대왕께 아뢰었습니다.
이게 어찌 이리도 해괴망측한 일이더냐? 도대체 이 일을 어찌하면 좋단 말이냐?
풍속을 문란케 한 죄, 종단과 그 어미는 마땅히 목숨으로 그 죄를 갚아야 하옵니다.
그 아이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참으로 죄를 지은 자는 소금장수 송진영입니다.
종단의 일을 두고 조정 안팎에서는 영조와 대신들 간의 갑론을박이 이어졌고 그로 인해 영조의 근심은 점점 더 깊어져만 갔습니다.
목숨은 거두지 말라. 허나 그 죄를 그대로 넘길 수는 없느니라. 종단이와 그 어미, 그 아이, 그리고 소금 장수 모두를 노비로 강등한 뒤 귀양에 처하도록 하라.
종단은 노비로 강등되어 외딴 섬으로 귀양을 떠났으며 아이는 노비 신분이 되었고 그의 어머니 또한 딸을 단속하지 못한 죄로 함께 유배되었습니다.
종단아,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끝까지 너를 지켜주지 못하니 못난 엄마를 용서해다오.
소금 장수 송지명 또한 죄를 피하지 못하고 노비로 전락하였습니다. 그는 조정의 명에 따라 머나먼 섬으로 귀양을 떠나야 했습니다.
산음은 음기가 가득한 땅이다. 이름부터 바꿔야 한다.
그리하여 산음현은 산청군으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지명 속에 담긴 음의 어두운 기운을 지우고 그늘진 역사를 청 맑음으로 되돌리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종단, 조선에서 가장 어린 산모로 기록된 소녀. 그 이름은 긴 세월이 지나도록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았습니다. 그녀는 죄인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 시대, 그 운명이 만들어낸 안타까운 희생자였을 뿐입니다.